엔지니어로 거의 1년 정도 일을 했었고 frontend 개발자를 준비를 하다가 마케팅 스쿨로 이제 오게 됐습니다. 디자인 툴은 사실 거의 없었어요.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는 써보지 않았고 피그마는 그래도 접속해서 보는 정도? 마케팅 지식도 하나도 없고 자격 요건이랑 우대사항 같은 걸 봤을 때 해당하는 사항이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원해도 이건 의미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채용 공고를 보고 저는 다양한 스쿨들을 찾아봤었는데 딱 매칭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끈기 있는 사람, 의사소통이 잘 되는 사람, 이건 사실 너무 추상적인 그거고 그 마케팅 이론부터 디자인 툴 그리고 그걸 이제 또 관리를 잘 해주잖아요. 그 혼자 하면 사실 해이해지기도 하고 배운 과정이 다 채용 공고에 녹여져 있으니까 이거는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기획을 하는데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나의 생각을 전달하기 위해서 디자인 툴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디자이너가 없는 회사에 입사하실 수도 있고 퍼포먼스 분들도 사실 팔면 더 플러스긴 하지만 콘텐츠 마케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필수지 않나라는 생각이, 원래는 0점이었고 <laughs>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으니까 지금은 한 7점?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하면서 좀 더 10점까지 채워나갈 것 같아요. 그 레퍼런스를 한 90%는 따라 할 수 있을 정도? 10% 정도는 뭐 디자이너의 도움이나 조언을 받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컨텐츠 마케터로 취업하기 위한 역량들을 기초를 다 쌓았다고 생각을 들고 컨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는 그런 꾸준함이나 기획 능력 같은 거를 이제 좀 성장을 이끌어낸 것 같아요. 강의를 2번 이상 들으라고 매니저님께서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기초 강의를 좀 잘 습득을 하고 그 이후에는 좀 많이 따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렇게 했었고 디자인 툴 역량 성장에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 번 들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고 지금도 이게 까먹었으면 다시 들어가서 보거든요. 평생 수강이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그래서 이번 회사에 입사하기 전에 이거는 좀 배워서 가야겠다 싶은 부분을 지금 또 듣고 있습니다. 콘텐츠 마케팅 말고도 개발자를 준비한다거나 해도 추천할 것 같아요. 시스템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지역의 제한도 없고 추천을 해줄 의향이 있습니다. 일단 직무 전환을 많이 한 케이스다 보니까 두려움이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비전공자분들도 되게 많고 다 직무 전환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걱정을 덜 하고 이것만 좀 잘 따라가겠다라는 마인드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기초가 없더라도 잘 따라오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고민하고 계시다면 과감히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기서 배운 걸 바탕으로 해서 자기만의 콘텐츠들을 좀 더 많이 한다면은 훨씬 더 차별점 있는 지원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